네, 가장 먼저 찾아갈 곳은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집이 있는 곳이죠. 삼 호선 잠원역이었습니다. 이 황교안 시절이 더 살기 좋았다는 여론이 언젠가는 나올 것이다. 황 전 총리는 서울시장이 되면 바로 대권에 도전할 것이다. 어제 황교안 전 총리가 아니라 측근이죠. 이 측근이 월간 신동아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서 미묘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황교안 전 총리 뭐 사표가 수리가 돼서 한동안 조금 거론이 안 됐는데 갑자기 측근 인터뷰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황교안 대행은 아니었고 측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나중에 지나가 보면은 자, 황교안 시절 정말 좋았다는 얘기가 나올 거다. 내년에 서울시장 선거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행이 서울시장이 되면은 바로 대권에 도전할 것이다. 그리고 황교안 총리가 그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던 시절에 보면은 굉장히 경제도 좋았다. 나중에는 문 대통령과도 굉장히 비교가 될 것이다 라면서 어떤 대권 도전설, 그 앞서서 서울시장 도전설에 힘을 실었고요. 지금 황 전 총리 측근이 지금 내년 서울시장 도전을 놓고도 황 대행이 여러 가지로 의견을 청취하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 서울시장을 뽑는 지방선거는 내년 유월인데 아직 일 년이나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왜 서울시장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지 보면 일반적인 지자체장하고 서울시장의 위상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서울시장 하면은 사실상 대권으로 가는 첫 번째 코스, 그 코스, 그 바로 직행할 대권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코스인데 황교안 총리의 경우는 다른 의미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보면은 사실상 지금 서울시장 얘기를 하고 있지만 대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지금 서울시장 선거에 이, 하, 그 내년 서울시장 선거를 하면 임기 거의 마지막 시점하고 대선 시점이 맞물립니다. 다음 시점이. 그러니까 바로 공백 없이 사실 대권 레이스를 뛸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또 하나는 지금 저 얘기가 나오는 배경에는 사실상 보수층에서 오 년 후 그럼 누구한테 희망을 걸어야 되나 어떤 그런 그 내부 정서가 상당히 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금 현재 보수층 입장에서 봤을 때는 후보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자들도 없을 뿐만 아니라 과연 그 홍준표 후보가 좀 되겠느냐 오 년 후에 이제 이런 회의감들이 있는 가운데 황교안 후보의 경우는 뭐 그 검찰에 계셨었죠, 법무부 장관을 했죠, 총리 했죠.
네.
상당한 뭐 경력도 쌓은 데다가 그 보수층 내에서 특히 기독교 보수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한 어떤 지지층들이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 복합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장이 소통령이라고까지 지금 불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구십오 년에 직선제 이후 당선된 서울시장들의 면면을 봐도 항상 대권의 이름이 거론됐던 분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뭐 대권, 대선을 한 징검다리라는 이제 자, 표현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 서울시장만 봐도 지금 이제 화면에서 나오지만, 어우, 정말 이름만 들어도 내노라는 이 정치인들이 다 거쳐간 자리고, 서울시장 출신으로 대통령이 된 게 벌써 두 명입니다. 윤보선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두 번이나 했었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고건 삼십일 대 고건 시장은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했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이제 정치적 상징성도 굉장히 있는 자리고, 아시겠지만 서울시장은 다른 지방자치단체들과는 좀 급이 다릅니다. 한 단계 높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국무회의도 일단 참석을 하죠. 물론 의결권 없지만 발언권이 있어서 대토, 박 전 대통령과 박원순 시장이 한바탕 이렇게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랬죠. 네네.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좀 뭔가 상징성, 정치적 상징성과 더불어서 권한도 굉장히 많고 예산도 이십 조나 주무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행정 경험도 할 수 있어서 이 서울시장은 정말 대권으로 가는 하나의 징검다리로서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미묘한 것이요. 황교안 전 총리 문재인 정부 출범과 함께 그 이름이 빠르게 잊혀지고 있었는데 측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에는 황교안 전 총리 본인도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리면서 조제, 존재감을 드러냈거든요.
네. 뭐 생각이 있다고 봐야지. 아마 저도 뭐 황교안 대행은 뭐 앞으로 아마 정치를 좀 하실 걸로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지난번 그 대선 출마 때 상당히 본인도 생각이 좀 있었고, 그때는 이제 권한 대행이라는 자리 자체가 이제 이 자리를 비끼고 나가기에는 상당히 무게감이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비낄 수가 없었던 것인데, 더군다나 지금 이제 보수의 어떤 적자, 보수의 후보 이런 면에서 보면 굉장히 인적 어떤 풀 자체가 굉장히 얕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볼 때는 아마 황 대행이 충분히 도전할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저는 뭐 이 인터뷰를 읽어보면서 이 측근이 이야기했던 뭐 황 대행 시절이 기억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잘 공감이 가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과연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뭐 관리는 했겠지만 그러니까 황 대행 스스로가 뭔가 만들어냈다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고, 특히 경제 같은 경우도 뭐 세계 경제가 어느 정도 좀 정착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좋아진 것이지 황 대행이 뭘 해서 좋아졌다 저는 그런 별로 평가를 내리고 싶지 않은데, 어쨌거나 이게 이제 선거가 일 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자들이 준비를 해도 상당히 어떤 면에서 보면 늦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에서 어떤 지지도 얻어야 되죠. 나름대로 또 이름도 알려야 되죠. 뭔가 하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저는 아마 황 대행이 생각보다 좀 빨리 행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아마 측근이 이렇게 인터뷰를 한 것도 보면 서서히 이제 본인의 존재감을 알리고 정책 위상을 좀 높이기 위한 그런 행보가 아닌가 싶고, 아마 내년 그 서울시장 선거는 정말 후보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야권, 여당도, 여권도 지금 너무나 많고, 야당도 지금 서울시장에 나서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치열한 차기 구도에, 즉 차기를 위한 하나의 어떤 그 미리 전초전 같은 성격, 이런 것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황교안 전 총리가 시진핑을 만나서 환대를 받고 온 다음에 미국의 사드 배치를 결정을 했다. 그 과정이 정말 적합했는지도 따져보겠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페이스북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본인이 글을 올리지 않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사드 부분에 대해서, 시진핑과의 만남에 대해서 글을 올린 겁니다. 지난 이십이일에 올린 건데, 제가 시진핑 주석에게 사드 관련 미국의 요청도 협의도 결정도 없었, 없다 이렇게 했던 부분은 명백한 허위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뭔가 여러 가지 주장들이 나오면 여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내겠다. 지금 이런 의도를 읽힙니다.
네.
내년 여름에 가서야 이 지방선거가 열리는데, 이 의원님, 그 이미 여당하고 청와대 사이에서 서울시장 자리를 놔두고 한번 좀 신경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여당 내에서는 사실 물밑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네.
특히 이제 박원순 시장에 이제 삼선이 걸려 있는 것이고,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박원순 시장 측 인사들이 청와대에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박원순 시장의 어떤 무게가 실린 거 아니냐는 이제 이야기했는데, 조현옥 수석이나 좀 그 이제 임종석 실장이나 이분들을 저는 박원순 시장 사람들로 보지 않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서울시에 잠시 있었긴 하지만 박원순 사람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어떤 면에서 뭐 서울시에 잠시 의탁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박원순 시장이라고 할 만한 분들은 뭐 몇 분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박원순 시장한테 무게가 실렸다 하기에는 상당히 좀 섣부른 감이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여당 내에서는 지금 추미애 대표라든지 그다음 박영선 의원, 그다음에 우상호 전 원내대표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상당히 서울시장을 향해서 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은 이제 경선을 거치지 않겠습니까? 경선을 거치자면 현재 민주당 내에서 어떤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친문 세력이거든요. 친문 세력이 하면 결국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어떤 지지하는 세력인데, 여기서 결국은 누굴 지지할 것인가? 거기에 이제 결국은 이제 놓여 있는데, 현재로 봐서는 상당히 좀 그 아직까지 전망하기에는 굉장히 이른 감이 있긴 하지만 상당히 치열하게 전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네. 근데 최근에 보면 그 추미애 대표와 청와대 사이에서 뭐 당직 인선 가지고도 잡음 있고 임종석 실장과도 뭔가 불화가 있는 것 아니냐 하는 것의 배경에 서울시장 이야기들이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당직 개편 인사, 그러니까 추미애 친정체제를 구축한 걸 가지고 내년도 집, 그 서울시장 선거에 대비한 이제 조직 세를 이제 불리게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이제 얘기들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청심 혹은 문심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문심 역시도 결국 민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내년 지방선거야말로 임기 초반에 대한 어떤 평가적 성격의 선거인데, 거기서 만약에 지거나 만약에 이기더라도 겨우겨우 이겼을 경우 상당히 큰 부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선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우 비, 그 일부 뭐 저 청와대에서 약간 마음에 안 들고 혹은 견해 차이가 있더라도 정말로 그 압도적 승리를 해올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분을 밀을 수밖에 없고, 실제 또 그렇게 민심이 미는 방향으로 당심도 딸려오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조직세를 구축했다고 해서 그것이 꼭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실제로 추미애 대표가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박영선 의원하고 치열한 경쟁을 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세훈 당시 이제 서울시장 사퇴하고 보궐선거가 치러졌는데 당내에서도 경쟁이 붙었습니다.
네.
그래서 박영선 의원, 뭐 추미애 의원 네 명의 의원들이 이제 도전을 했는데 그때 이제 박 의원한테 밀려서 추 대표가 그때는 패배했었고요. 박 의원이 선정된 다음에 그때 무소속이었던 박원순 시장과 다시 또 단일 후보 경쟁을 해가지고 박 시장이 야권 단일 후보로 나와서 당선이 됐었는데요. 그때 그런 또 패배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추 대표가 이번에는 추 대표가 대표로 당선될 때도 사실 친문의 지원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번에는 한번 좀 도전해 보겠다라는 생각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서울시장에 대해서는 국민들 기대가 굉장히 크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뭐 정치인이 어떤 삼선하고 사선 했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뭔가 좀 생산적인 아이디어나 자기만의 브랜드가 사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 된 게 뭐겠습니까? 결국 이제 안철수 대 당시에 나왔던 안철수 후보의 상당한 지지를 받고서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안철수 지금 현재 이제 박원순 시장이 이제 삼선에 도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된다면 박원순 시장의 세도 만만치 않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당내 세만 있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저는 어떤 면에서 본다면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새로운 외부 인사를 영입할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런 어떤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 당내 인사들이 아 이건 내 거다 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섣부른 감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박원순 시장 뭐 최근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뭐 특사로 해외 나가기도 했었지만 그 이제 한참 민주당 그 대선 뭐 경선하고 막 요즘에 했을 때는 박 시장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당시 후보로 공격을 하면서 서울시장 이미 친문 후보로 내정돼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 어떤 내정돼 있다는데 누구를 내정했다라고 얘기하는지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분분한데 박 시장이 그 서울 그 대선 후보 경선 시절에는 문 대통령을 처음에 굉장히 겨냥해서 뭐 광주 관련해서도 문 대통령 발언을 문제 삼거나 여러 가지로 좀 공격하기도 했었고요. 정말 친문 내정설이 사실이다. 확실히 들어서 서로 더 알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했지만 누구냐는 얘기는 안 했고요. 사실은 저희 기자들 취재하면서요. 뭐 누가 서울시장으로 간다더라 설이 정말 많았거든요. 대표적인 게 하나가 저희가 지금 또 곧 얘기를 할 테지만은 이재명 성남시장 같은 경우도 결국은 아, 서울시장 밀약을 받고 끝까지 페이스메이커로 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온갖 설이 분분했는데 내년에 지금 서울시장 후보 경선에 누가 뛰어서 어떻게 또 되느냐 그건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지금 일 년 전부터 이렇게 서울시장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네. 그만큼 관심이 높은 사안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도 큰 사안이기 때문에 그런데 각각 어떤 자세를 취하는 게 유리할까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어떤 도덕론적으로 그 정치인이 자기의 목표라든가 이런 어떤 진로라든가 이런 거를 자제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다만 이번 경우 좀 특수한 게 이번 서울시장의 경우, 내년에 치러지는 서울시장의 경우는 서울시장도 하고 대선 레이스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대권에 도전하는 과정으로서 서울시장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사실은 대통령 입장에서는 새로운 차기 권력이 등장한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측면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아까 이, 이재명 시장과 관련한 이제 설들이 나오는 거는 나름대로 이제 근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시장의 경우는 사실은 정상적으로 치면 경기도지사를 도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경기도지사에서 사실상 대권 레이스를 해서 승리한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이유는 뭐냐면 중앙, 그러니까 수도권 안에 있지만 서울시로부터 굉장히 소외돼 있고 성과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거에 비해 서울시장의 경우는 성과가 분명히 드러나고 전국적 현상으로 그 국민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서울시장을 대권 레이스의 하나의 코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등장하는 순간 문재인 대통령은 한편에서는 여권에 좋은 선수가 있어서 크고 있구나 이렇게 좋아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측면도 같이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벌써부터 이렇게 서울시장 뭐 후보들 하마평이 나오다 보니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도 의견이 분분한 게 한 번 더 삼선까지 할 것이냐 아니면 서울시장 이제 두 번 했으니까 됐으니 국회로 가서 국회 경험을 하는 게 나을 것이냐를 두고 뭐 측근들이랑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이제 이번 대선 경선을 치르면서 박원순 시장의 한계를 뚜렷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결국은 서울시장만 잘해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드러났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국회 정치적 기반이 없이는 사실 대권 도전이 힘들다라는 게 이번에 경선을 통해서 드러났거든요. 경선에 레이스도 못 참가를 했지 않습니까? 그거 주저앉아 버렸거든요. 왜냐하면 지지하는 의원들이나 뭐 조직력 자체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서울시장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는 박원순 시장이 좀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보궐선거 있다든지 이런 식을 통해서 국회에 진출하는 것이 유리할 것인지 아니면 서울시장 삼선하는 게 유리할 것인지, 삼선을 하더라도 국민들한테 뚜렷한 인상을 심어주지 못하면 사실 힘든 것이거든요. 삼선한다고 해서 당연히 뭐 대권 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스스로의 정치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툴이 필요한데 그걸 과연 서울시장에 찾겠느냐 아니면 국회에 찾겠느냐 이 고민이거든요. 그러면서 볼 때는 아마 박원 시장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서울시장 하는 것만 유리하지 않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이 앞으로는 대통령이 이제는 뭔가 정치적 역량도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왜 이번에 보시면 왜 안철수 후보, 이런 분들이 왜 안 됐겠습니까? 결국은 정치적 어떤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뒤졌다는 평가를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박 시장도 그렇고 상당히 이런 부분에서는 좀 고민을 하리라고 봅니다.
네, 이 황교안 전 총리의 근황 그리고 서울시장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 여기에서 변종국 기자와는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미묘한 것이요. 황교안 전 총리 문재인 정부 출범과 함께 그 이름이 빠르게 잊혀지고 있었는데 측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에는 황교안 전 총리 본인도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리면서 조제, 존재감을 드러냈거든요.
네. 뭐 생각이 있다고 봐야죠.
네.
아마 저도 뭐 황교안 대행은 뭐 앞으로 아마 정치를 좀 하실 걸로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지난번 그 대선 출마 때 상당히 본인도 생각이 좀 있었고, 그때는 이제 권한 대행이라는 자리 자체가 이제 이 자리를 비끼고 나가기에는 상당히 무게감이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비낄 수가 없었던 것인데, 더군다나 지금 이제 보수의 어떤 적자, 보수의 후보 이런 면에서 보면 굉장히 인적 어떤 풀 자체가 굉장히 얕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볼 때는 아마 황 대행이 충분히 도전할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저는 뭐 이 인터뷰를 읽어보면서 이 측근이 이야기했던 뭐 황대행 시절이 기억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잘 공감이 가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과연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뭐 관리는 했겠지만 그러니까 황대행 스스로가 뭔가 만들어냈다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고 특히 경제 같은 경우도 뭐 세계 경제가 어느 정도 좀 정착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좋아진 것이지 황대행이 뭘 해서 좋아졌다 저는 그런 별로 평가를 내리고 싶지 않은데 어쨌거나 이게 이제 선거가 일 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자들이 준비를 해도 상당히 어떤 면에서 보면 늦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에서 어떤 지지도 어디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 복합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장이 소통령이라고까지 지금 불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구십오 년에 직선제 이후 당선된 서울시장들의 면면을 봐도 항상 대권의 이름이 거론됐던 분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뭐 대권, 대선을 한 징검다리라는 이제 자, 표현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 서울시장만 봐도 지금 이제 화면에서 나오지만, 어우, 정말 이름만 들어도 내놓으라는 이 정치인들이 다 거쳐간 자리고, 서울시장 출신으로 대통령이 된 게 벌써 두 명입니다. 윤보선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두 번이나 했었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고건, 삼십일 대 고건 시장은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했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이제 정치적 상징성도 굉장히 있는 자리고, 아시겠지만 서울시장은 다른 지방자치단체들과는 좀 급이 다릅니다. 한 단계 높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국무회의도 일단 참석을 하죠. 물론 의결권 없지만 발언권이 있어서 대토, 박 전 대통령과 박원순 시장이 한바탕 이렇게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네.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좀 뭔가 상징성, 정치적 상징성과 더불어서 권한도 굉장히 많고 예산도 이십 조나 주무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행정 경험도 할 수 있어서 이 서울시장은 정말 대권으로 가는 하나의 징검다리로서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가장 먼저 찾아갈 곳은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집이 있는 곳이죠. 삼 호선 잠원역이었습니다. 이 황교안 시절이 더 살기 좋았다는 여론이 언젠가는 나올 것이다. 황 전 총리는 서울시장이 되면 바로 대권에 도전할 것이다. 어제 황교안 전 총리가 아니라 측근이죠. 이 측근이 월간 신동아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서 미묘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황교안 전 총리 뭐 사표가 수리가 돼서 한동안 조금 거론이 안 됐는데 갑자기 측근 인터뷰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황교안 대행은 아니었고 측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나중에 지나가 보면은 자, 황교안 시절 정말 좋았다는 얘기가 나올 거다. 내년에 서울시장 선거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행이 서울시장이 되면은 바로 대권에 도전할 것이다. 그리고 황교안 총리가 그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던 시절에 보면은 굉장히 경제도 좋았다. 나중에는 문 대통령과도 굉장히 비교가 될 것이다 라면서 어떤 대권 도전설, 그 앞서서 서울시장 도전설에 힘을 실었고요. 지금 황 전 총리 측근이 지금 내년 서울시장 도전을 놓고도 황 대행이 여러 가지로 의견을 청취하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 서울시장을 뽑는 지방선거는 내년 유월인데 아직 일 년이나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왜 서울시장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지 보면 일반적인 지자체장하고 서울시장의 위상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서울시장 하면은 사실상 대권으로 가는 첫 번째 코스, 그 코스, 그 바로 직행할 대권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코스인데 황교안 총리의 경우는 다른 의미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보면은 사실상 지금 서울시장 얘기를 하고 있지만 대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지금 서울시장 선거에 하, 그 내년 서울시장 선거를 하면 임기 거의 마지막 시점하고 대선 시점이 맞물립니다. 다음 시점이. 그러니까 바로 공백 없이 사실 대권 레이스를 뛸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또 하나는 지금 저 얘기가 나오는 배경에는 사실상 보수층에서 오 년 후 그럼 누구한테 희망을 걸어야 되나 어떤 그런 그 내부 정서가 상당히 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금 현재 보수층 입장에서 봤을 때는 후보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자들도 없을 뿐만 아니라 과연 그 홍준표 후보가 좀 되겠느냐 오 년 후에 이제 이런 회의감들이 있는 가운데 황교안 후보의 경우는 뭐 그 검찰에 계셨었죠, 법무부 장관을 했죠, 총리 했죠.
네.
상당한 뭐 경력도 쌓은 데다가 그 보수층 내에서 특히 기독교 보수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한 어떤 지지층들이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되죠. 나름대로 또 이름도 알려야 되죠. 뭔가 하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저는 아마 황 대행이 생각보다 좀 빨리 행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아마 측근이 이렇게 인터뷰를 한 것도 보면 서서히 이제 본인의 존재감을 알리고 정치적 위상을 좀 높이기 위한 그런 행보가 아닌가 싶고, 아마 내년 그 서울시장 선거는 정말 후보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야권, 여당도, 여권도 지금 너무나 많고 야당도 지금 서울시장에 나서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치열한 차기 구도에, 즉 차기를 위한 하나의 어떤 그 미리 전초전 같은 성격, 이런 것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황교안 전 총리가 시진핑을 만나서 환대를 받고 온 다음에 미국의 사드 배치를 결정을 했다. 그 과정이 정말 적합했는지도 따져보겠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페이스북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본인이 글을 올리지 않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사드 부분에 대해서, 시진핑과의 만남에 대해서 글을 올린 겁니다. 지난 이십이일에 올린 건데, 제가 시진핑 주석에게 사드 관련 미국의 요청도 협의도 결정도 없었, 없다 이렇게 했던 부분은 명백한 허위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뭔가 여러 가지 주장들이 나오면 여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내겠다. 지금